네, 어서 오십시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2023년 8월 31일 밤 11시 25분입니다. 오늘도 코스피200 30분봉 차트를 가지고 5분 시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제는 그런 말씀을 드렸죠. 쌍봉이 나오고 있는데 아직 꼭지점이 덜 생겼기 때문에 내일, 그러니까 오늘이죠. 오늘 꼭지점이 어떻게 형성되는지 보고 하방 계산은 조금 다시 할 가능성이 높다고 했는데, 어제 저점이 꼭지점이 되어 버렸습니다. 오늘 아침에 저점을 높였기 때문에, 그래서 계산은 대략 요 정도 330 부근, 요 부근에 많이들 몰려 있지요. 예. 그래서 요 언저리 부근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. 내려간다면. 근데 우리는 이제 여기서 올라올 때 계산을 1차 계산은 여기 정도로 했고 2차 계산을 이제 여기 정도로 해놨었죠. 그래서 지금 이 2차까지 올라갈 것이냐, 아니면 지금 생긴 이 쌍봉을 가지고 이 작은 쌍봉, 예, 작은 쌍봉을 가지고 다시 내려오려고 하는 것이냐, 지금 조금 이게 조금 애매합니다. 그래서 요게 조금 애매한 상황이기 때문에 올라는 조금 더 올라갈 힘은 있습니다. 올라는 갈 텐데 요 부근에 오면은요, 요 부근에 오면은 조금 중립적인 마인드를 좀 가져야 될 것 같다. 여기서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갈 수도 있고, 여기서 여기를 뚫고서 이렇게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조금 여기서는 조금 관망하는 시간을 좀 갖고, 그리고 어느 쪽으로든 도는 모습이 좀 보이면 그 방향으로 이제 조금 우선권을 주는 거죠. 예, 그렇습니다. 요게 오늘 시황의 골자고요. 예. 그다음에 오늘도 계속 음봉 나오면서 하락했죠. 하락했는데 이게 전환이 되려면 양봉들이 좀 나와야 되겠죠.
그래서 최소한 나는 여기가 다, 나는 뭐 여기쯤이 다 온 것 같아 라고 해서 예측해서 들어가지 마시고요. 예. 적어도 양봉이라도 하나 보고 그 다음에 들어가시는 게, 뭐 이쪽을 보고 계신다면 그 다음에 들어가시는 게 좋습니다. 하나라도 나왔을 때. 양봉도 안 나왔는데 예측해서 이렇게 이런 데서 들어가시면은 금방 실망하고 <laughs> 이런 음봉에서 이제 손절을 할 수도 있는 거죠. 예. 그래서 오늘은 이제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요. 예. 만일에 이런 게 있죠. 나는 내가 보기에는 335에서 반등을 해야 될 것 같아. 나는 335에서는 이게 돌아간다고 생각해 라고 들어갔는, 이렇게 내려오는 와중에 양봉 하나 안 생기고 음봉만인 상태에서 예측을 해서 335에서 들어갔다. 그런데 그 다음에 계속 하락한다. 이런 일 늘 일어나죠. 그러니까 예측을 하지 마시고 음봉 말고 양봉이 하나라도 생긴 다음에 뭘 하셔도 하셔라. 최소한 내가 생각한 것보다 좀 더 내려왔구나. 그럼 이제부터는 이쪽을 좀 바라봐도 괜찮겠다. 음봉 하나 여기서 조금, 뭔가 이렇게 아래로 내려치려는 듯한 음봉이 나왔긴 했지만, 뭐 여기서부터는 다시 좀만한 양봉이라도 양봉들이 계속 나오고 있으니까 조금 안심을 할 수가 있겠죠. 예, 그래서 오늘은 이제 두 가지 말씀을 드리고요. 그 다음에 오랜만에 코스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코스피 차트가 좀 재밌죠? 예. 이건 15분 봉이니까 똑같이 코스피 200하고 똑같이 30분 봉으로 맞춰 보겠습니다. 30분 봉 차트입니다. 요새 아주 재밌죠? 예, 재밌는 현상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. 우리는 코스피 200 차트 위주로 보기 때문에 코스피를 잘 안 봤는데요. 여기도 아주 재밌는 현상들이 나타나죠. 예.
여기, 여기, 그 다음에 이런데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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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올라가서 다시, 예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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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뭘까요? <laughs> 25포인트 단위로 뭔 짓들을 하고 있죠. 예. 뭐 이렇게 뭐 어떤 뭐 지지선 저항선을 그어놓을 필요도 없이 그냥 25포인트 단위로 뭔 짓들을 하고 있습니다. 거기서 왔다 갔다 하는 거죠. 예. 이런 경우들이 좀 많이 나타나고 있다. 요런 거죠. 이런 날 어떻습니까? 예, 25포인트를 찍고 올라가려고 그랬는데 그날 다 못 가고 미국 시장이 하락을 해서 이 밑으로 떨어졌죠. 여기쯤에서 출발을 했죠. 여기쯤 출발을 해서 25포인트 단위로 찍고 멈췄다가 다음날 또 다음날 다시 가서 25포인트 단위로 다시 올렸습니다. 올리고 그 다음날 또 25포인트 단위로 뛰고, 예, 다시 25포인트 단위로 이틀 동안 빠진 거죠. 어제 오늘. 네, 이렇습니다. 그래서 이런 것도, 예, 참고 삼아, 예, 한번 보시고 뭐 매매 참고하시면 재밌겠죠. 예. 이런데 내려오다가 25포인트, 근데 더 빠질라 그러다가 붙었는데 결국엔 다음날 여기서 시작해서 이리 빠지고 여기 반등하면 이렇게 가고 <laughs> 그렇죠. 여기도 요런 데서 여기까지. 이런 현상들이 좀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. 이거는 결국에는 어떤 주식시장에서의 힘이라는 게 그렇게 느껴지지 않는다는 거죠. 예. 딱딱 여기까지 올리면 누군가는 여기서는 다 팔고 누군가는 조금 더 올려서 다음 칸까지 한 칸 더 이런 걸 외치는 거죠. 그게 이제 선물 시장에서는, 아니 코스피 200에서는 이제 2.5포인트, 대략적으로 2.5포인트 단위로 나타나는데, 그것보다는 현재는 이 25포인트 단위로 딱딱 맞추고 있더라. 예.
그래서 모르겠습니다. 내일도 여기쯤 갔다가 또 이렇게 내려올지 아니면 올라간 김에 다음 칸으로 갈지. 2600이네요. 다음 칸이. 그러면은 여기쯤이니까 비슷한 모양을 찾아보면 어디쯤 되나요? 여기쯤 되나요? 예, 341 정도? 예, 뭐 그 정도 되겠습니다. 네. 우리는 여기다 그어놨지만 일단은 얘는 여기까지 올라오면 좀 쉴 것 같고, 올라가더라도. <laughs> 그렇죠? 예. 그래서 뭐 이런 일들이, 예, 벌어지고 있더라. 그럼 양쪽 차트를 동시에 띄워놓고 보시면, 네, 재밌겠죠? 예. 코스피 200 차트로 뭔가를 결정하기가 좀 왜 중턱까지 왔지? 여기까지 왔지? 라고 하는 동안 얘는 아예 여기를 찍은 거죠. 딱 돌아갈 준비하는 겁니다. 또 그렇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코스피 200하고 코스피 종합주가지수하고 한번 동시에 한번 살펴봤습니다. 오랜만에 코스피도 살펴봤더니 코스피가 이지랄을 하고 있더라. <laughs> 자, 오늘 시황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시절이 하수상하고, 예, 어떻게 보면 매국노들의 세상이 됐다고도 보고 있는 참 씁쓸한 8월 말입니다. 내일부터는 9월 1일이고 추석이 월말에 껴있죠. 예, 좋은 9월 맞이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럼 오늘 시황은 여기까지 하고요. 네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